자, 오늘 추가 패치가 들어왔어요. 소환수 관련해서 꽤 버프가 큽니다. 그것까지 포함해서 영 점 삼공, 음, 세 번째 칙령 시즌에 영 점 이공 시즌하고 비교해서 변경되는 부분, 소환수 관련만 해서 따로 빼서 안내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환수 변경사항에 대해서 상세하게 정리를 해드릴 건데, 먼저 망령에 대해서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령 같은 경우에는 일괄적으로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증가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데미지 계산식상으로는 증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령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일 링크, 즉 보조잼 하나 정도를 더 쓰는 것과 비슷하게 데미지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망령에서 두 번째는 정신력 점유가 변경이 됩니다. 대부분 약간씩은 정신력 소모가 줄어들 거예요. 그렇긴 한데 제가, 어, 이전에 있었던 영상들을 조금 분석을 해보니까 오십의 정신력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백 정신력을 소모했던 친구가 변경되어서 팔십사가 되었고요. 이제 육십이었던 친구가 오십칠 정도로 줄어들더라고요. 근데 사십이었던 친구는 사십이로 늘어난 것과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씩 변화가 있기는 한데 사실 크게 줄어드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오십 정신력일 때는 오십 그대로 갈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예상일 뿐이고 어떻게 될지는 이제 시즌에 들어가서 까봐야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사 장 이후에 새로운 몬스터들이 등장하게 될 겁니다. 이번에 액트 사 장이 들어오고요. 임시막이 세, 세 개 장 들어오게 되고요. 심형 컨텐츠에서도 새로운 몬스터가 들어옵니다. 총 합했을 때 백에서 백이십여 종 정도 되는 새로운 몬스터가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알려져 있는데, 이 백 개 이상의 새로운 몬스터가 있다면 그 대부분은 망령화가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망령의 대상이 백 개 정도 늘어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망령 중에서 현재까지 알려진 망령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기대감을 가지고 내일 플레이하면서 망령화 해보고 좋은 것이 있다면 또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망령 다음으로 소환수 공통해서 나오는 변경안입니다. 먼저 오늘 추가 패치로 알려진 상황입니다. 비고유 몬스터, 즉 보스가 아닌 일반 그리고 매직, 레어 몬스터를 대상으로 했을 때 팔 레벨까지는 조금씩 데미지 증가량이 있다가 팔 레벨부터는 오십 퍼센트의 데미지가 증가하게 될 겁니다. 즉, 어, 일반 몬스터 기준으로 데미지가 일 점 오 배가 되는 거예요. 어, 아주 큰 폭의 상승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보스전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매핑, 즉 클리어에서 큰 도움을 줄 것이고, 여러분들께서 소환수로 매핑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쾌적함은 매우 크게 늘어나시게 될 겁니다. 자, 기존에 있던 내용입니다. 무조건 명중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기존에는 공격 소환수의 경우에는 정확도에 따라서 명중률이 차이가 났습니다. 즉, 이 정확도가 몬스터 레벨이 올라갈수록 요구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초반부에는 대부분의 공격이 명중하겠지만 엔드게임 컨텐츠를 계속해서 진행해 나감에 따라서 똑같은 스펙을 가지고 있더라도 데미지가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났었어요. 그 부분이 이제는 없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젠 정확도가 필요하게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전을 하는 마법사 유형의 소환수에는 이것이 적용되지 않고요. 공격 소환수, 즉 강탈자라든지 저격수와 같은 또는 공격 스킬을 사용하는 망령들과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상승분이 꽤나 있게 될 겁니다. 이 부분도 꽤나 큰 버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퀄리티도 약간은 변경되게 됩니다. 대부분의 퀄리티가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폭을 가져가게 됩니다. 일부분의 소환수들의 경우에는 점유 감소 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점유 감소 십 퍼센트보다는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폭 쪽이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값상으로는 이 또한 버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부분의 버프 소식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만큼이나 많은 버프가 있고 다단 버프로 인해서 소환수가 꽤나 좋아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 대표적인 소환수 장화라고 할 수 있는 울러의 뼈도 변경되게 됩니다. 울러의 뼈는 기존의 언데드 소환수의 점유 이십 퍼센트 감소 옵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옵션 때문에 사용했던 건데 이것이 언데드 소환수의 점유 효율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로 변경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아래쪽에서 정신력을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 이동 속도도 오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부여될 수 있기 때문에 울러의 뼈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고질적 문제인 이동속, 이동 속도 부분이 약간은 해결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적인 부분으로는 보조잼이 이제는 레벨을 부여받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일에서 삼 등급으로만 나눠져 있었지만 삼 레벨까지 속성이 점점 증가하는 부분도 생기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보조잼은 모든 클래스, 모든 빌드에 있어서 상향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좀 더 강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 특수한 보조잼인 혈통 보조잼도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셨던 라키아타 보조잼과 같이 원소 저항을 반전시키는 등 아주 강력한 속성과 특성을 가지게 될 겁니다. 또한 보조잼을 이제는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하나의 보조잼을 한 군데밖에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소환수와 같이 여러 개의 보조잼을 한, 하나의 보조잼을 여러 군데에 넣어줄수록 효율이 올라가는 빌드에서는 약간의 제약사항이 됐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것 또한 약간의 버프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겁니다. 하지만 스킬잼을 중복으로 사용하는 게 불가능해집니다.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폭풍 마법사를 예시로 들어서 딜링을 하는 폭풍 마법사에 원소 집중 보조를 넣어서 딜링을 강화시키고 gem을 하나 더 놓고 폭풍 마법사가 감전만 세게 걸도록 세팅하는 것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번개 데미지를 사용하는 망령 등을 이용해서 대안을 마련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정신력 시스템 변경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정신력은 지금까지 정신력 점유 감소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정신력 점유 효율 증가라는 옵션으로 변경되게 될 겁니다. 정신력 점유 감소는 하변산으로 일직선의 그래프를 가지게 되지만 정신력 점유 효율의 증가가 많이 쌓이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 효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정감 수치도 함께 올라가기 때문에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 점유 감소에 비해서 많은 너프를 받은 것과 같이 느끼게 되실 겁니다. 즉 같은 수치의 점유 감소를 챙기는 것보다 점유 효율 증가를 챙겼을 때 여러분들께 체감되는 체감폭은 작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변경은 약간의 너프와도 같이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수치가 동일하게 편성될 것인가 라는 부분도 한번 봐야 하고요. 어떤 계산식을 가지고 있을지, 정감 수치를 가지고 있을지에 대해서는 까봐야 알기 때문에 너프가 될 가능성이 크지만 또는 너프 폭이 얼마나 될지에 대해서 한번 먼저 체크를 해주셔야 하고요. 무기의 심연 옵션을 통해서 정신력 플러스 옵션이 붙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안내되었던 영상 속에서도 지팡이에 정신력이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옵션을 통해서 정신력 플러스가 되면 scepter에는 정신력 퍼센티지 증가 옵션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정신력 플러스 옵션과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옵션이 사용된다면 고점 기준으로는 오히려 정신력이 증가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영 점 삼공 버전에서 저희가 맞이할 소환수 빌드에서의 변경사항들을 총 정리해드린 부분이고요. 어, 한 가지만 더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Ascendancy에 관련된 질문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리치와 인퍼널리스트에 관련되어서 어, 어떤 ascendancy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어떤 부분이 더 유리한지에 대해서도 약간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지점에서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초반 구간에서는 인퍼널리스트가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반 고점 구간에서는 리치 쪽이 좀 더 우세해 보입니다. 즉 스타터 빌드 구간에서는 인퍼널리스트로 시작하셔서 후반부에 빌드업이 진행되면서 리치로 변경해 주시는 것이 어떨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인퍼널리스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지옥불 사냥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결집에 데미지 상승분을 가져가신다든지 또는 데미지 감폭 보조잼을 넣고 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감폭시키는 등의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즉 지옥불 사냥개를 통한 이득을 챙겨가는 것과 동시에 정신력 수치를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더 많은 소환수를 뽑아주실 수가 있게 될 거고, 리그 초반에는 정신력을 높게 가져가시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ascendancy로 정신력을 챙겨주신다면 초반 스펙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하지만 리치의 장점은 단, 아주 단순하게 데미지가 크게 증가합니다. 자, 이런 것으로 봤을 때 인퍼널리스트는 정신력 수치를 통한 소환수 개체가 늘어나는 것에 데미지 증가분이 아니라면 직접적인 데미지 증가분이 없습니다. 하지만 불경화님을 통해서 리치는 데미지를 꽤나 크게 늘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게 되면 후반부 고점을 크게 높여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러한 차이점으로 인해서 인퍼널리스트로 스타트해서 리치로 넘어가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그 차이가 매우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리치로 아예 시작을 하신다든지 또는 고점에서도 인퍼널리스트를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둘 간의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 그리고 ascendancy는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또는 계속해서 변경해서 사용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흥미를 돋궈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일이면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시즌에 임하게 되실 텐데요. 이러한 변경점 꼭 기억해 두셨다가 즐거운 POE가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